Ага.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Cute. Ибо именно здесь прошли лучшие годы моей жизни.
Why language? What is language? I learn Korean, English, German, and French.
Really?
네?
You can speak German?
Nee. Ich spreche Deutsch auch das war aber die Schnauze.
Why you say? 오늘은 제가 자주 가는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짜잔.
불고기.
불고기?
네.
이게?
네. А нам соевый соус принесут с чесноком, пожалуйста.
<laughs> 비둘기를 꼬시는 방법. 오. 예. <laughs> 버스를 잘못 타고 택시도 잘못 타고.
Okay, good.
Кой, так нельзя.
Hey! 저를 위해서 연주하고 있대요.
Какая вкуснее, покрупнее или поменьше? Покрупнее вкуснее. Покрупнее?
제가 러시아에 도착하고 집밥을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 오늘은 I can.
Okay. No, no, beautiful. 1 minute. You many hungry? Okay. Bad, bad, bad.
Good.
<laughs> No.
Tasty, delicious, yummy.
감사합니다.
이곳 러시아에서 굉장히 유명한 street food라고 해요. 샤르만이라고 모스크바 극장 근처에 있는 길거리 그 food 음식점인데요. 이 근처에 이런 케밥집이 굉장히 여러 개 있어요. 그 중에서도 여기가 가장 맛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Он не нужны здесь.
그 맛있다는 샤오르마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긴 거는 똑같은 케밥인데요. 굉장히 큰 케밥입니다. 이렇게 커요. 고기가 듬뿍 들어가고 마요네즈가 많이 들어간 케밥입니다.
Burtuch have shashlik. Shawarma have chicken.
Street food는 길거리에서 먹어야 된다 그래서 추운데 이렇게 길거리에서 먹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네요. 이 동네가 눈이 한번 내리고 나면은 눈이 얼어붙고 그래서 걷기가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특히 이런 계단 같은데 <laughs> 벌러덩하는 수가 있다고요. 오, 특정 때가 되면은 온 동네에 종들이 그렇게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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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울리는 거예요. 근데 그 하얗게 눈 덮인 마을에 그렇게 종이 울릴 때면 여기가 마치 동화 속 나라처럼 느껴지곤 해요. 버스를 타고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8번 버스. 38번은 안 보이는데? 38번 작은 버스다! 감사합니다. 도착!
Мой номер ты ему дай, пускай он попросит завтра кого-нибудь.
We can study now. Today we study chapter 7.
알았어.
Z
No.
Z Z
No. <laughs> No.
Z Z
Repeat. За. Я. Ц.
Z Z Z
No.
Z
No. No T. No, no, no.
Зачем мне это?
마린스키 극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발레 같은 거 그런 공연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한 5,000원부터 시작하는 가격대거든요. 굉장히 저렴하게 공연을 관람할 수 있어요. 9분 남았는데 여기 안에 들어오면은 또 가방 검사 같은 걸 해야 돼요.
Спасибо.
Only 100 루블?
네?
왜 이렇게 싸?
을 구매하면 각각 100루블이 든다.
아,
는 확실히 그것에 대해 모른다.
이제 알게 되겠다.
Колонна гардероб, серый лифт, пятый этаж.
Спасибо. Let's go.
<laughs> 발레가 30분 만에 끝나서 나는 와, 되게 짧은 발레다, 뭐 현대 뭐 그런 건가 보다 했는데 지금 인터벌 시간이래요. 또 들어가서 봐야 돼. 오늘은 저 하얀 건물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굉장히 아름다운 곳에 왔습니다. 전망이 끝내줘요. 금각교, 성당, 혁명광장, 현지인들만 찾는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관광객들은 거의 오지 않는다는 곳인데요. 여기 하얀색 건물에 여기만 좀 되게 높아요, 빌딩이. 그래서 전망이 좋고.
Ладно, короче, он пока там думает, я буду раф.
Мгм. Это все, да, пока что?
Пока да. Ага. К нему, к нему, к нему.
Why? 맛있겠다. 뭔가 컷이 이상한 느낌? 머리 감을 때도 이렇게 살살 살살. 웨이처.
Окей, вечер.
아르튬 외곽에 있는 좀 시골 마을 같은 데래요. 근데 생긴 게 예전에 제가 이르쿠츠크 아론섬 갔을 때.